씨앗으로 가득 찬 볼따구, 오동통한 통짜어리, 꼼지락거리는 손바닥, 반짝거리는 눈과 킁킁거리는 주먹코까지 햄스터라고 불리는 이 작고 귀여운 녀석들은 누구나 알지만 비단털쥐라는 이름은 조금 생소하실 것이다. 사실 우리가 아는 햄스터는 이 비단털쥐과에 속한 찍찍이들, 그 중에서도 비단털쥐 아과의 찍찍이들만을 아울러 부르는 표현이다. 참고로 비단털쥐과의 다섯 아과는 신대륙에 사는 3개의 아과와 구대륙에 남은 2개의 아과로 나눌 수도 있는데, 우리의 햄찌들은 구대륙에 남은 2개의 아과 중 하나이다. 햄찌들 말고도 구대륙에 남은 또 다른 아과는 밭찍찍이, 즉 물밭쥐 아과인데 뛰어내리기로 유명한 레밍이 바로 물밭쥐 아과에 속한다. 아무튼 햄스터와 레밍의 조상격인 이 비단털쥐과 찍찍이들은 대략 3천만 년 전 유라시아 대륙에서 처음 출몰하기 시작하는데, 오늘날의 이들은 800여 종이 넘을 만큼 각양각색이며 대체로 어두운 황갈색, 검정색, 회색 등 천적에게서 은신하기 좋을 만한 재미없는 털색깔과 회색, 피부색을 가지고 있지만, 이들 중 어떤 특이한 족속들, 특히 구대륙에 사는